경희피레토한의원의 강재춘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한포진 중에서도 왜 발바닥에 수포가 잘 생기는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염증이 발생하는 이유를 현대의학에서는 이제 세균과 바이러스가 몸에 들어가서 항원 항체 반응을 일으키는 과정 속에서 다양한 염증성 매개 물질이 발생해서 염증이 생겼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죠. 근데 저는 임상을 통해서 세균과 바이러스가 침입을 해서 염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세균과 바이러스는 정말 빙산의 일각이라는 겁니다. 세포의 손상을 일으키는 요인들은 너무나 많죠. 우리가 교통사고를 당해도 세포의 염증을 동반하죠. 자, 그러면 압력, 또 온도, pH, 전기장, 자기장, 저산소증, 물리 화학적인 자극, 전해질, 이온, 중금속, 또 환경, 여건, 약물, 이 이외에도 다양한 음식물의 pH라든지 산도라든지 점도라든지 표면적, 산화 상태 등에 따라서 이 세포는 손상을 받거나 기능 저하에 놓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균과 바이러스는 빙산의 일각이라는 겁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 이외에도 너무나 다양한 요인들이 cell injury를 유발하게 되고, cell injury가 생기는 순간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에서의 ATP의 합성의 장애가 생긴다라는 사실이죠. ATP의 합성의 장애는 뇌를 포함한 오장육부의 온도, 바로 심부 온도가 저하되는 가장 결정적인 요인이 되는 겁니다. 자, 심부 온도가 내려가면은 체온의 항상성을 위해서 체온 조절 중추, 간내의 시상하부에서 명령을 자연스럽게 내리게 되죠. 바로 체열의 방출을 줄여라 라는 명령이 되겠죠. 그때 손발 끝에서부터 서서히 모공을 닫게 됩니다. 자, 그 이후에 우리는 밥을 먹고 활동을 하고, 그러면 열은 발생하고, 그 열은 지금 어디로 갈까요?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열 에너지는 대체적으로 전도, 대류, 복사, 증발 이 네 가지 타입으로 구멍, 관절, 마찰이 많은 쪽으로 항시 높은 에너지 준위에서 낮은 에너지 준위로 이렇게 흘러가게 됩니다. 근데 지금 열 에너지가 방출되는 곳은 제한적이라는 사실이죠. 자, 그렇다면은 지금 구멍, 관절, 마찰이 많은, 특히 이 마찰이 많은 손바닥, 발바닥으로 열이 확 쏠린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까요? 자, 그렇다면은 손바닥, 발바닥으로의 피부 온도가 확 올라가는 겁니다. 자, 피부 온도가 올라갈 때 바로 그게 inflammation, 염증이 된 겁니다. 자, 염증이 세균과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염증이 된 것이 아니라 내가 체온을 조절해주는 과정 속에서 어느 한쪽으로 열이 쏠리는 그 과정 속에서 피부 온도가 올라갔고 그때 염증이 생겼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왜 하필 발바닥이냐라는 건데요. 자, 손발 끝에서는 모공이 다 닫혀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자꾸 걷거나 물건을 만지거나 활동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특히 걸을 때 마찰이 많은 발바닥으로는 마찰열이 발생하고 그 열에 의해서 자꾸 그쪽으로 열 에너지가 많이 방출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그 부위의 피부 온도가 올라가고 염증이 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왜 수포가 생겼냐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것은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표면 장력은 약해지죠. 자, 그때 압력과 밀도가 낮은 공간으로 이 밀어내는 힘, 응력이 강해지게 되는데 그때 바로 조직의 변형이 오고 그때 융기성의 증상, 수포나 농포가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수포가 왜 발생했는지, 특히 왜 다른 부위보다도 발바닥에서 왜 발생했는지에 대해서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한포진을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 거죠? 라는 건데요. 저는 이 세 가지의 치료 원칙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낮아져 있는 몸속 온도 올리자, 높아져 있는 피부 온도 낮추자, 닫혀져 있는 모공을 열어서 열 에너지를 전신으로 골고루 좀 분산시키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일은 피부 온도가 올라갔다고 세포의 열 에너지 대사를 강제적으로 억제하게 되면 피부 온도, 심부 온도 둘 다 내려가 버립니다. 자, 피부 온도가 내려가면 당연히 염증성의 증상, 또 융기성의 수포, 농포 등은 자연스럽게 완화되겠죠. 하지만 심부 온도가 내려가면 체온 조절 중추, 시상하부에서는 가만히 안 있겠죠. 자, 체온을 또 유지하려고 손발 끝에서 모공을 닫게 되고 그 이후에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또 열이 발생하고 그 열 에너지는 또 제한적으로 구멍, 관절, 마찰이 많은 쪽으로 열이 확 쏠려서 방출이 되면 다시 피부 온도가 올라가서 염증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한포진은 치료가 잘 안 되는 상황으로 빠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런 치료보다는 반드시 심부온도 올려서 모공을 열어서 피부온도를 낮춰서 전신으로 열을 분산시키면서 피부온도를 낮춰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 오늘은 한포진에 대해서 하나의 치료 원칙에 대해서도 설명드렸고, 또 한포진이 왜 수포가 생기고 왜 특히 발바닥에서 또 손바닥에서 잘 생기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